이걸 나만 모르고 있었네. 코멧 홈 논슬립 코팅 회전형 치마바지걸이가 있다고 해서 바로 가져와 봤음. 20개 세트라 옷장 정리에 큰 도움이 되고 논슬립 기능 덕분에 내 옷이 흘러내리지 않아서 진짜 편리함. 고무 재질로 되어 있어 바지나 치마가 안전하게 걸리고 회전형 디자인 덕분에 방향 조절도 쉬워서 정말 유용해. 깔끔한 그레이 색상으로 옷장 분위기도 훨씬 정돈된 느낌이야. 가성비도 최고라서 재구매 의사 100%. 마음에 드니깐 별 5개. 이걸 나만 모르고 있었네. 쿠팡에서 코멧 홈 논슬립 바지걸이가 있다고 해서 바로 가져와 봤음. 블랙 색상에 20개가 들어있어서 정말 가성비 짱. 논슬립 기능 덕분에 바지나 치마가 쉽게 떨어지지 않아서 진짜 편함. 옷 정리할 때 이거 하나면 간단하게 해결되니 엄마도 칭찬하실 듯. 디자인도 깔끔해서 어떤 옷과도 잘 어울려서 꼭 필요한 아이템이야. 너무 좋아서 마음에 드니깐 별 5개. 이걸 나만 모르고 있었네. 코멧의 어깨 뿔 방지 논슬립 옷걸이가 있다고 해서 바로 가져와 봤음. 이거 진짜 착한 가격에 30개 세트라 대량으로 정리하기 딱 좋더라고. 디자인은 깔끔한 그레이 색상이라 옷장에 넣었을 때 군더더기 없이 세련된 느낌이야. 어깨 부분도 둥글게 디자인되어 있어서 옷이 상하지 않고 특히 니트나 블라우스도 걱정 없이 걸 수 있어. 논슬립 기능 덕분에 민소매나 미끄러운 소재도 안정감 있게 고정된다는 점도 완전 만족. 가격 대비 퀄리티가 높아서 앞으로 이 제품으로 계속 구매할 것 같아. 너무 좋아서 마음에 드니깐 별 5개.